네, 연희 씨 인사 먼저 드릴까요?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2020년에 뭐 마지막쯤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이제 영상이 이제 어떻게 순서가 어떻게 올라갈지 모르겠습니다만 뭐 연말 인사 겸해서 북의 화려한 모습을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네. 아, 네.
저는 개인적으로 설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동안은 사실은 이제 소개해드리면서도 아이고 조금 이렇게 그 때깔이나 이런 게 솔직히 이렇게 보시는 분들 눈높이에 좀 안 맞을 수도 있는데 좀 따뜻한 마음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했는데 오늘 이렇게 사진들은 정말 정말 멋있고 정말 가보고 싶고 진짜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만 가는 게 아니라 진짜 가서 쉬고 싶다 뭐 이런 마음도 많이 들더라고요.
어, 음, 음, 음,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게 진짜 관광 입국에서 이제 관광 대국이 된 것 같습니다.
음,
관광 대국으로 발전해가는 북이고 이 기사에 보면 제가 진짜 너무 감명 깊어서 좀 가져와 봤는데 더 큰 행복을 기다리는 북입니다.
음,
더 큰 행복.
네.
그러니까 먹고 사는 문제, 생존의 문제, 생활의 문제를 떠나서 이제 향유하는, 문화하는 그런 어떤 북의 모습을 조금 같이 나눠보고 싶습니다.
음, 음, 네. 음, 네.
네.
그쵸.
자, 제일 처음에 소개해드릴 게 금강산 지구 개발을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네.
북에서. 예, 좀 소개를 해주시죠.
어, 이번에 20일 날 며칠 전에 김덕훈 내각 총리가 북에 금강산 지구를 가게 됩니다. 뭐 현지 시찰을 하게 되죠. 그러면서 금강산 지구 개발을 이게 실태를 파악하고 빨리 실무적 문제들을 토론해서 이거 건설할 때에 대한 이런 체계적으로 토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금강산 일대에 이제 호텔, 스키장, 골프장 이 건설이 계획이 우선 세워지고 본격적인 개발 사업에 들어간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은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라고 넘어가시지 모르겠는데 이제 이건 제 선입관이 좀 있는 건데 스키장하고 골프장이 들어가?
음. 음,
그러니까 사실은 저희 대한민국에서도 물론 다 대중화됐다고는 합니다만 스키장 돈 있어야 돼, 골프장 돈 있는 사람들이 치는 거야 라고 생각했는데 북은 이런 면에서는 또 되게 실용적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관광객을 유치하려면 그들이 좋아하는 거, 돈 있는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 그리고 관광지에 맞게, 국제적인 수준에 맞게 그래서 호텔, 스키장, 골프장들이 건설되고 있고 여기는 제 생각에는 약간 아픔도 있는데 우리가 지금 남쪽에서 원래는 이걸 같이 하기로 했는데 이게 다 지금 안 한 거 아니야.
음,
그러니까 북이 자체적으로 우리가 이제 김덕훈 내각 총리가 우리가 이걸 자체적으로 이제 개발하자, 기다리지 말고 뭐 이런 것도 조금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네, 우리 금강산 하게 되면 항상 사람들이 참 아픈 마음이 있죠. 그 몇 년 전, 2년 전이었나요?
그렇죠.
이거, 재작년이었나요? 이거 철거, 뭐야, 빨리 데려가라.
그렇죠.
예, 작년에 그랬죠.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현지도 나가서 이 흉물스럽게 나와 있는 거 다 폭파해라.
네. 음,
그런데 그걸 듣고 그냥 기분 나쁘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가로치고 이거 2018년에 다 합의한 건데 금강산 관광개발 재개하기로 한 건데 왜 이거 이대로 놔두느냐. 우리가 계속 기다릴 수 없다는 거죠, 이제는. 네.
예, 그때 그럽니다. 김정일 위원장이. 이 10년 동안 미국이 무서워서 10년 동안 아무것도 안 하고 이게 방치해놓는데 우리가 언제까지 기다려줘야 되냐. 근데 금강산 하게 되면 우리 남과 북의 우리 민족만의 자랑, 우리 민족의 자랑이지만 우리 민족만 하고 있으면 안 되잖아요. 전 세계에 다 자랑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관광기지 해가지고 우리 삼천리 금수강산에 우리 금강산 이걸 세상 사람들 다 알려야 되는데 남쪽에서 지금 그 컨테이너나 뭐나 이런 낡은 것들 지어놓고 10년 동안 그냥 방치해가지고 갔다 온 사람들 보게 되니까 막 그것좀 넋술고 어쩌고 막 한심하다 그러더라고요. 자기들이 볼 때도 한심했대요. 근데 금강산은 지금 우리 계속 관광지라든가 소개도 하고 이제 다음에 이제 소개도 하겠지만 북이 눈 정말 정신나게 발전되지 않습니까? 눈부시게. 다른 데는 다 그렇게 멋있게 되는데 금강산이 계속 남쪽만 바라보고 야, 너 이거 언제 우리하고 대화할래? 언제 우리 금강산 개통할까? 암만 기다려야 10년 동안 기다려줘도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되겠다. 이제 너네 믿고 있다. 안 되겠다. 그러면서 시작을 하는 거죠. 우리는 하려고 한다.
그러니까 이제 가장 화려한 휴양지여야 하는 곳이니까 그렇게 녹슬고 하면 안 되죠.
그러면서 네. 네.
그래서 지금도 아마 현대는 여기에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
예. 네, 그쵸.
그러니까 사실 이렇게 뭐 여기서 민족운동, 통일운동 한다는 분들은 좀 진보적인 분들이잖아요. 근데 이제 현대 기업 측에서 이제 사람이 나와서 같이 토론회도 하고 하는 걸 보면 관심이 되게 많고 빨리 이것을 우리가 누구의 눈치를 보지 말고 북이 지금 이제 우리식으로 개발을 한다고 하지만 우리가 손을 내밀고 같이 하겠다고 하면 또 뭐 북이 그 손을 뿌리치겠습니까?
음. 음.
예, 빨리 가서 같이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당연하죠. 네.
네.
북에서도 그렇습니다. 시간표가 이미 정해졌다.
음,
정해져 있는 상황에서 우리는 언제까지 통지문만 주거나 받거나 언제까지 기다려줘야 되냐.
음,
그러니까 호송생활 할 수 없다. 낡은 게 빨리 자리를 비켜줘야 세계 들어갈 거 아니냐.
음, 음.
그런 거야. 빨리 낡은 거 빨리 치워줘라. 우리 새롭게 민족 유산으로서 국제 관광지를 만들 거다. 그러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진짜 남북화의 상징이면서 또 세계에 내놓을 세계의 어떤 유산, 자연유산, 문화유산이 되는 곳이기 때문에 빨리 봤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특히 저는 그때 이제 국내에 없어가지고 금강산을 못 갔거든요.
음,
그래서 꼭 가보고 싶고 한 해에만 많이 갔을 땐 한 해에만 18만 명 이상이 북을 관광했습니다. 한 해에만 18만 명. 그러니까 누적 인원은 진짜 100만 명에 육박하는 100만 명이 넘는 그런 때가 있었는데 그게 그냥 다 잊혀져 버린 거예요.
그렇죠.
옛날 얘기처럼.
네.
네.
제가 이걸 들으면서 가장 가슴 아팠던 게 뭐냐면 이게 당연히 북에서는 할 거 아닙니까? 이게 철거 명령까지 떨궜으니까 작년에 11월에 남쪽에다가 빨리 가져가라 철거했지만 이번에 코로나 떨어지지 않았습니까?
음, 음,
그러니까 북에서 좀 더 양보해서 코로나 때문에 그러니까 좀 더 연기해 줄게 해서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음.
연기한다는 통보문까지 왔습니다.
네.
분명히 못할 거 아니까 코로나 때문에 그 정도로 아량 있게 다 기다려주는데 이걸 보면서 저는 당연히 북에서 이제 정말 엄청나게 멋있게 꾸릴 거란 말이에요.
음,
그리고 관광지 코로나 끝나면 할 거란 말이에요. 왜? 북은 청정 지역이에요. 코로나 하나도 없는.
음,
근데 그걸 꾸렸을 때 이제 완성된 다음에 그 멋있는 걸 보면서 남과 북이 함께 손잡고 했다는 이런 이미지가 얼마나 좋겠어요. 우리 후대들한테 얼마나 보기 좋은 말이에요. 근데 그 좋은 기회를 다 우리 놓쳐버리지 않았어요.
음,
그 북이 만든 거야. 북이 만든 다음에 남쪽 사람들 그냥 관광만 가야 돼요.
음,
이건 슬프죠. 좀 미안하기도 하고 우리 민족에게. 우리 남과 북이 합쳐서 만든 거야 하게 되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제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남쪽 정부나 남쪽 관계 부분에서 빨리 북과 해서 금강산 개발 남과 북이 함께하는 어떤 민족의 어떤 통일의 자산으로 만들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관광 입국에서 이제 관광 대국으로 움직이고 있는 북의 모습이고 아마 이분이 내각 총리 분인가 봐요.
음, 음, 음. 네, 네. 이덕훈 내각 총리. 예.
아, 그래서 이제 현지 지도하면서 이제 금강산 개발을 이제 준비하고 있고 우리도 성의를 보인다고 하면 북도 현실적인 상황들은 서로 이해가 될 건데 성의를 보이지 않는다고 하면 서로 이게 믿음이 깨지는 거니까.
음, 그쵸.
네. 이러면서 우리가 이제 두 번째, 세 번째는 진짜로 여러분 제가 뭐 허튼 말을 드리는 게 아니라 이제 북이 얼마나 이런 휴양지나 관광이라고 부를 만한 모습들이 어떤가 사진도 좀 보시면서 같이 보시죠.
음. <laughs> 네. 그쵸. 네. 네.
그래서 이제 북은 온천이 많이 나나 봐요. 아, 그래서 일단 그거를 중심으로 한번 소개를 좀 해주시죠.
맞죠. 네.
네.
온천이 정말 엄청 많습니다. 제가 알고만 해도 줄 온천 해가지고 엄청 좋은 데가 있었는데 부모님들도 계속 가곤 했고 북의 각지에 이렇게 주민들이 건강 증진과 문화 휴식할 수 있는 그런 온천이 참 많은데 이번에 작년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전국의 온천 탐사를 더 적극적으로 활발히 지금 나가서 하고 있답니다.
음, 네. 음, 음, 네.
있는 곳도 많은데 올해 들어와서 함경남도 삼천군, 황해북도 곡산군, 그다음에 함경남도 금야군, 뭐 경성이나 뭐나 전문 가서 온천수 확보하고 온천수가 구멍 뚫어야 되잖아요.
음, 네. 음, 음,
찾아야 돼.
네네네.
그걸 탐사를 좀 나가서 이번에 끝낸 서식을 지금 올라왔습니다.
음, 음, 음. 좀 관심을 많이 두고 있는 건 맞는 것 같아서 북한 전역에는 100여 개가 넘는 온천이 이미 개발되고 있다.
음, 이미 예.
아, 네네. 그래서 뭐 여기가 자연치료의 효능도 좋지만 우리의 물놀이장처럼 여러분 뭐 덕천이나 이런 온천지구 가보시면 물놀이도 하고 그러잖아요.
음,
그런 분위기가 조금 나더라고요.
네. 우선 여기도 온천이 있죠. 온천이 있는데 북에는 남쪽에도 있는지 모르겠는데 북에 온천이 있다 하게 되면 그 옆에 딱 무조건 필수적으로 뭐가 있냐면 요양소가 있습니다.
있죠, 있죠, 있죠. 아, 요양소.
예.
그럼 북의 요양소라는 건 어떤 개념인가요?
음. 요양소는 이렇게 환자들 기절 뭐야 기존 환자들 이렇게 뭐 폐가 약하거나 관절이 심하거나 신경통 온다거나 뭐 이런 머리 혈압이라든가.
음, 아, 그러니까, 아, 정말로 온천을 이용해서 병을 치료하는,
음. 네네네. 그런 분들이 일체 뭐 한 한 달도 뭐 보름씩 아예 가 있는 거예요.
음,
가서 치료받으면서 감탕, 시중어 감탕 같은 거 진짜 좋거든요. 그래서 감탕을 온몸에 이렇게 바르고 누워있고 그러면서 약수 먹고 온천에 물 담그고 있고 하면서 치료하려고 온천에는 꼭 요양소가 있어서 치료를 받습니다.
음, 음, 음. 요거 한번 체크해 봐야 되겠네.
음, 음,
그러니까 저는 이제 우리처럼 이제 물놀이장 수준의 뭐 따뜻한 물 온천물 나오고 요 정도 생각했는데 정말 물이 좋아서 건강해질 정도라면 뭐 터키의 이런 뭐 치료하는 온천 이런 것처럼 근데 그 정도의 지금 온천물이 실제로 나오는지 우리가 직접 가서 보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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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지금 그 설명을 조금 해주셨고, 네,
네. 북은 하나하나 뭘 만드는 것도 음식을 만든다던가 뭐 신발을 만들다던가 하는 게 매출 뭐 이게 팔기 위한 잉여같이 이런 게 아니라 이 사람한테 진짜 얼마나 도움이 될까? 어떻게 절까?
사용 가치, 네, 음,
건강에 어떤 도움을 낼까? 인간이 먼저잖아요. 인간이 있어야 물건이 필요한 거잖아요.
네, 네,
그래서 온천도 그냥 즐기기 위한 게 아니라 이 온천을 통해서 인민들이 얼마나 건강에 도움을 받을까? 이게 제일 먼저거든요.
음. 음. 그래서 온천물의 온도가 37도에서 52도까지도 나온다고 해요.
네. 네, 네.
아, 그래서 이제 뜨겁죠.
52도는 너무 되겠네요.
뜨겁죠. 예, 뜨겁죠. 그러니까 그 아마 일본이 온천으로 유명한 이유도 일본이 그 화산지구니까 뭐 잘은 모르겠습니다.
네.
북이 아무래도 뭐 개마고원도 있고 이제 그런 산맥, 혈맥들이 쭉 있으니까 온천분들이 많이 그 심지어 유황 온천도 있네요.
음, 네.
대한민국에는 유황 온천은 많지 않은 것 같은데.
아, 그래요?
네.
특히 평안남도 영광온천이라고 있는데 너무나도 온천이 유명해가지고 온천군이, 아야, 그 유패군이 아예 온천군으로 합쳐졌던 이런 행정구역까지 개편했던, 이렇게, 예, 예, 온천군으로.
네. 음. 음. 온천 이름을 아예 네네. 음.
근데 그 온천은 다른 데와 달리 염분이 있답니다.
아, 그러니까 민물일 텐데.
그러니까 염분이 있대요.
어, 네. 네.
염분이 있어가지고 고혈압이나 신경통에 정말 좋답니다.
음.
그래서 이 영양소를 찾는 사람들이 정말 많고요.
음.
또 여기는 유황온천 해가지고 물이 가장 풍부한 곳에서 이렇게 온천을 하고 있고 하는데 37도 내지 52도가 아닙니까?
음. 음.
근데 거기서 고혈압 후유증, 또 기본은 반신불구됐던 사람들, 그런 사람들, 팔다리 못 쓰던 사람들도 여기 몇 번 치료받고 다 나았다는 이렇게 돼가지고 엄청 수없이 많이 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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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약간 희망 섞여서 좀 말씀드리면 우리가 이제 요즘은 많이 아시잖아요.
음.
그러니까 서양 의학도 지금 약간 한계에 부딪혀 있고 뭐 우리 옛날 말로 이제 중풍이라고 하는 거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요즘 어르신들은 다 한의학 다니거든요.
네.
근데 한의학이 북의 고려의학이 훨씬 앞서 있고 또 이런 진짜 온천 이런 어떤 요양소까지 같이 이게 되면은 뭐 의료 관광 제가 뭐 꼭 돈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사람이 건강해질 수 있는 이런 치료 시설이 적정한 우리가 비용을 내고 또 북은 또 그걸 개발하고 하는 식으로 되면 또 새로운 그러니까 다 저는 이제 처음에는 약간 물놀이장처럼 우리 말씀드렸는데 이제 되게 전문적이네요.
음, 네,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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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요. 그쵸.
네네.
그리고 특히 가장 특별한 게 뭐냐면 황해남도에 있어요.
음,
엉진온천이라고 있습니다.
네네네.
엉진온천이라고 있는데 그 물 온도가 103도 내지 104도예요. 끓어요. 온천이. 아, 미친 거 아니에요. <laughs> 끄는데 이 물을 이용해서 인근 주택에 난방을 돌립니다.
예. 그 정도로.
와.
100도면은 가능하죠.
그죠?
예, 예.
난방을 돌리고 공장도 돌리고 그 엉진에 영해군인 공장이라 또 유명한 공장이 있습니다.
아, 아, 아.
각 저마다의 영해군인들을 위해서 공장이 있죠.
네네네.
온천물을 이용해가지고 발전 시설을 갖췄대요.
어.
그래가지고 공장 가동도 하고 그렇답니다. 와.
야, 뭐 온천이 100여 군데가 넘다니까 저희가 뭐 일일이 다 설명해 드리려면 네, 한도 끝도 없을 것 같아요.
아, 예. 그쵸. 네.
이제 이런 어떤 그 전문적인 어떤 치료 목적의 온천지도 있고, 그래서 이제 그 중에 좀 대표적인 게 양덕 온천 문화 휴양지입니다.
음. 음.
여기는 진짜 이 첫 번째 사진부터 좀 보시죠.
네.
보시면
네. 이거 이게 평양 같아요? 아니, 평양 아니지. 지방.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 뭐 스키장 어디 좋아하세요?
와.
대한민국에서 하이원 리조트가 제가 볼 때는 제일 그래도 좋은 것 같은데 하이원 리조트 뺨치겠는데요. 네.
평안남도 양덕군의 산지대에, 산 속에 있는 건데.
에 있는. 예. 그러니까 이거는 누가 봐도 야, 뭐 조작이야, 그냥 뭐 사람들 동원한 거야가 아닐 거예요.
야,
이거를 이렇게 동원해서 조작할 거면 돈이 얼마가 드는데 차라리 짓고 말지 그거를 이걸 하겠습니까?
이걸, <laughs> 그쵸?
이 사진 보시면. 네.
아, 근데 여기가, 작년에 만들어져서, 작년 12월에 만들어져가지고, 올해 1주년 됐습니다.
아, 그 최신식이구나.
예, 12월에 1주년 행사를 했던 거예요.
네네네. 음,
그래서 여기는 종합적인 온천 치료.
음,
저희가 온천은 즐기는 문화 휴양지지만 치료를 기본 목적으로 한다고 하잖아요.
음, 음.
그래서 치료기지. 또 여기는 유달리 딴 데하고 달리 체육 문화 휴양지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스키장, 승마장, 소위 이제 부르주아들이 한다는 진짜 승마는 저도 한 번도 못 해봤는데 승마장, 뭐 당구장, 뭐 이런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 물놀이장 시설은 다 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자, 아, 네.
사진으로 직접 보시는 게 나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지금 숙박시설이 제가 원산 갈마지구 소개시켜 드릴 때도 조금 놀랬는데 뭐 최신 시설이기도 합니다만 그만큼 지었고 이제 사진 후면으로 보시면 뒤에 배후에 있는 주택단지도 상당히 세련돼 보여요.
네. 네. 예, 네.
네.
여기가 지금 실내 온천장입니다.
아, 실내 온천장도 있고.
네, 실내 온천장에는 가기한 기능을 가진 게 한 24가지의 역조가 있다고 합니다.
이게 이제 우리 여러분 물놀이장 가면 무슨 거기 이제 그거랑 똑같습니다, 지금.
예.
네네네.
네, 이 그림들 좀 보면 관절염과 신경통 치료에 좋은 미연역과 건역, 낮은 온도와 높은 온도.
음, 음, 음.
우리 여기도 찜질방 가면 그거 있죠. 예, 그것처럼 또 금당화, 금은화, 그건 뭔 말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런 거를 꽃잎을 이용해서 꽃잎 첨가 온천역 떠 있어요.
있죠. 네. 음, 음. 네네네. 음, 음.
아, 이쁘다.
물이 훨씬 좋을 것 같아요. 물이 훨씬 좋을 것 같고, 네.
예, 그 다음에 설잎이나 은행나무 약재를 해서 하는 약재 첨가 온천역이 떠 있고요.
음, 음,
또 덕수와 초음파 시설 결합된 보행역.
음.
아, 이 여자들 지금 뭐, 아, 네.
네. 그래서 여기서 진짜 같이 이렇게 물놀이 하면서 목욕하면서 교류하면 진짜 뭐 남북통이 금방 올 것 같은데요.
아, 와, 진짜 예, 남쪽에도 이런 온천역 많죠.
네. 네, 그래서 이제 요런 거는 아마 여러분도 익숙하게 좀 접하셨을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특별한 게 있습니다. 이게 남쪽에 없을 것 같아요.
물고기?
물고기 온천 있나요?
<laughs> 있어요.
남쪽에?
예.
있어요?
가봤어요?
네. 근데 우리는 이거 돈 내야 돼.
와.
5,000원, 10,000원 또 내야 돼. 여기 들어가려면.
아, 물고기가 막 이렇게 해요?
네. 그 발에 이렇게 와서 각질 뜯어 먹어요.
<gasps> 오, 이름이 뭐예요?
네.
그 물고기 이름?
그게 닥터피쉬. 어. 아,
아, 외국말 쓰는구나. 우린 친절어예요. 친절어.
친절어?
예.
<laughs>
친절하게 피부를 긁어준다고 해서 각질 뜯어먹고.
아, 친절어?
이름이 친절어입니다. 네.
친절어. 아, 재밌다.
그래서 네.
아, 음, 음, 음.
이렇게 물고기 역조에서 사람들이 피부를 깨끗하게 거의 하는 친절어 봉사를 받습니다.
저는 요게 좀 우리랑 같아서 너무 반갑고 좋았어요.
아, 아.
네.
그래서 여기는 평소에 무뚝뚝 하던 사람들도 여기만 들어가면 이 친절하게 간지럽잖아요.
음, 음,
너무 막 웃음 터트리고 나오지 않는데요. 여기에 들어가면.
음. 요거 재밌어요. 좋아요.
예.
네.
와, 이거 거기들 봐봐요.
네, 네, 네. 그래서 요거 각질 너무 많은 사람 들어가면 안 돼요. 물고기가 뱉어서 죽어.
진짜요?
<laughs> 농담이야.
와. 아, 진짜, <laughs> 왜 그래? 또 기포역이라고 있어요.
아, 기포요. 네.
그 유화 수소가스가 함께 날아난다네요. 그래서 거기에,
네, 그래서 아, 요런 진짜 여기가 이름이 뭐죠? 아, 양덕온천 문화휴양지.
네.
아, 여기는 아, 네네.
네. 그다음에 여긴 야외가 정말 좋았어요.
야외 온천장.
아, 눈 쌓여 있고 옆에 야외.
그러니까 이거는 뭐 설악산에 있는 온천장 뭐 진짜 똑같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이런데 우리도 가서 같이 이렇게 좀 땀 빼고 하면서 진짜 이렇게 남북 교류가 뭐 저절로 될 것 같습니다.
아, 그쵸. 근데 이게 산에 있잖아요.
네. 네네.
산속에. 근데 이 다락식 온천탕은 야외 앤 꼭대기에 다락식으로 앤 꼭대기 있대요.
음. 아, 하늘 아래.
예, 그래서 거기 올라가면 하늘 아래 있는데 여기만 올라가면 밑에 그 야외 그 양덕 온천 쫙 하고 아까 그 사진 본 것처럼 불 싹 다 한눈에 바라보여서 예, 제일 아름답답니다.
아, 전경이. 아, 어, 그 야경 보이는, 야,
다락식 온천이. 그 다음에 가족들 가는 가족 온천탕.
가족 온천탕.
이게 독집으로 다 되어 있어요.
독채.
예, 가족들이 다 가라고.
아.
이 부부는 따로 가는 데는 없나? <laughs> 예, 가족탕.
야, 이게 저 같은 사람은 이제 그것부터 드는 거지. 야, 이거 독채 빌리려면 얼마 줘야 되나? 한국은 다 있긴 한데 엄청 비싸거든요. 몇십만 원 줘야 돼요. 네, 그래서 약온탕.
아이고. 약원탕. 약원탕 있고.
저는 이거 보고 빵 터졌습니다.
예.
이거 뭐죠?
뭐가?
온천 자갈.
<laughs>
야, 진짜 한민족은 똑같구나. 그 온천에 지금 그 다갈 계란 튀겨 먹는, 아니, 저 뭐야.
예.
그 우리 맥반석 드시죠?
네.
찜질방 가면. 똑같아. 아,
네. 이렇게 해서 먹는 방법까지.
요거 다갈 이렇게 하는 게 좀 특이하긴 하더라고요.
닭알.
좀 다르대.
여기는 닭을 안 해 먹어요?
아예 해서 팔죠. 맥반석이라고.
아, 자기네가 안 해 먹고.
네, 완전히 해서. 똑같아요. 네, 먹는 거.
여기는 그 바구니 자체도 큰 엄지닭, 중닭, 새끼닭을 형상한 이런 틀이 다 있고요.
어,
거기에 닭을 삶는 그릇을 딱 열어놓으면 한 번에 한 수십 알씩 넣는답니다.
놓고.
통에다 놓고 역장에 띄워놓으면 한 15분 만이면 반숙이 된대요.
네, 네. 어.
20분 되면 완숙이 된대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것도 어떻게 만들어졌냐면 또 뭐야, 만들어진 다음에 이제 개강하기 전에 김정일 위원장이 찾았잖아요.
음, 음,
찾았는데 이 물이 온도가 몇 도냐 물어봤대요.
네네.
건설자들한테 80도 넘는다. 그러니까 닭을 삶아 먹으면 좋겠다고.
어, 어,
그래서 생각지도 못했다가 그래서 닭을 삶게 됐습니다.
네.
이게 어린이는 또 따로 있어요.
어, 네.
어린이 탕.
어린탕. 그래서 뭐 새로 만들어진 이 전경 모습 저는 되게 마음에 드는데 이거 야경 보시면 대단하고 그리고 이제 저는 김정은 위원장에 대한 어떤 첫 인상이 이 양반이 되고 나서 그 스키장 마식령 스키장 개발한다면서 저 사람은 뭐 경제가 힘들다는데 왜 스키장?
대중. 아, 진짜 좋죠. 네. 음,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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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근데 제 생각에는 이래요.
음,
이거 꾸준히 하는 걸 보면 북의 경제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대외적으로 봤을 땐 내부적으로 뭐 이제 배급이나 공급을 확충하고 하는 것도 있지만 대외적으로는 4차 산업이구나.
음, 음,
4차 산업혁명, 컴퓨터 그리고 관광산업을 초점을 맞추는 것 같아요.
음. 그쵸. 그쵸.
그래서 지금 전 스키장 보고 좀 깜짝 놀랐거든요.
네. 음.
네.
이제 온천 역조탕에서 역절했잖아요.
네.
그 시원하게 풀었으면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스키장 간답니다.
스키장. 네.
예, 그래서 세 개의 스키 주로가 있다고 해요.
음.
어린이 썰매구역 따로 있고.
네. 그래서 이 어린이 썰매 이제 사진 순서대로 보시죠.
음,
보시면 깜짝 놀랄 겁니다.
음. 오, 연스키 타네요.
이게 지금 스키 배우는 거고, 예, 예.
이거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네.
요게, 네, 이게 지금 리프트인데, 우리 이제 리프트 타는 것도 있고요.
음,
마식령 스키장에 타는 것도 있습니다.
음,
요거는 아시죠? 이렇게 그, 저 용평에 있는 것처럼 그냥 이렇게 쭉 그 초급자들은 그냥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음, 네.
에스컬레이터처럼. 네, 그런 거. 네. 네.
아유, 음,
그래서 지금 보시면 요 눈썰매장하고 똑같죠? 우리 저 뭐 에버랜드나 이런 데 있는. 네. 그래서 요런 것들 보면 에버랜드에서 이제 동남아 관광객 유치한다고 많이 하는데 북도 아마 그런 어떤 관광객 뭐 충분히 원한다면 눈이 또 양질이고 좋으니까 여기 뭐 리프트도 있네요.
음, 음, 그쵸. 네, 네.
눈.
이거 삭도 타고 또 올라가네요.
네. 아, 이거 삭도라고 부르시는군요.
예.
네네.
이게 뭐예요?
아, 여기서는 그냥 외래어 리프트라고 부릅니다. 리프트.
아, 이게 무슨 오토바이 같은 건데.
네. 네, 눈썰매차.
아, 그래요?
아, 네, 눈썰매차. 그러니까 여기서는 주로 구조용으로만 쓰죠.
오,
이걸 타고 안에서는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우리 남쪽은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이거 타고 다니면은 좀 복잡해서 저거는 이제 그 관리자들만 타죠.
그래요? 아, 어. 아, 그랬구나. 와, 얘들, 이게 제일 재밌을 것 같아요. 눈썰매차.
여기서는 이거를 그렇게 좀 약간 우리 모타포트 타듯이 운행하는 것 같아요.
음, 네. 음,
우리는 그렇게는 안 하거든요. 이게 너무 복잡하니까.
아, 그 다음에,
저는 이거 그래서 스키장도 대단하고 또 그 다음 것도 보고 좀 놀랐어요.
네, 네.
승마공원.
네.
오.
승마장에는 이렇게 승마 기초 훈련하게 되는, 이렇게 좀 처음에 기초하는 그런 애들이 있대요.
네네. 음.
거기 했다가 좀 말하고 친숙해지면 다시 주로에 나가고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음. 양덕 바람을 가르며 승마를 즐긴다. 예.
근데 이게 작년에 김정은 위원장이 그게 찾았다가 말 타는 애들, 어린 애들이 말을 탔나 봐요. 그래서 그 애들 데리고 같이 사진 찍었던, 예, 기념사진.
기념사진. 그래서 이거 보고 여러분 조작이다, 특권층만 간다 또 이렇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쭉 전체적인 흐름을 보시면 이거를 무슨 조작해서 이 사람들 동원해서 이렇게 하겠습니까?
음, 예. 네, 맞아요. 음,
아, 이게 북이 이렇게 변하고 있고 우리도 이제 마음을 열고 같이 이제 손을 잡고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예, 예. 먼저 가면 역에서 무슨 말하고 친해지는 시간이 필요하대요.
네, 그렇죠.
예, 먼저 친해지고 그다음에 주류로 나간답니다.
아유, 최순실도 그 최순실 딸도 여기서 배웠으면 그렇게 조작질 안 하고 했을 텐데.
아, 그렇겠죠. 아, 참.
<laughs> 또 낮에 본 모습이네요.
야, 예.
네.
이건 다 숙소들이에요. 이제, 예, 자야 되니까.
그러니까. 네. 우리로 치면 약간 콘도 같은 그런 거겠죠?
예. 네, 이 안에 콘도라고 하네요. 요, 그 방. 이게 예뻐요.
네, 그렇죠. 시스템은 좀 우리랑 다를 수 있는데, 네.
네, 이런 거예요.
이거는 진짜 최고급 특실인 것 같은데?
어, 아, 그래요?
나는 여기 가면 못 잘 것 같은데?
음. 여긴 가족탕이에요.
<laughs> 아, 가족실?
예, 가족실도 다 있고, 예, 뭐 상점도 있고, 음, 예,
네. 네. 그래서 사진, 그래서 요게 이제 제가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진짜 먹고 사는 문제, 생존의 문제를 넘어서 이제 가는 곳마다 즐거움이 넘쳐난다.
음, 그쵸. 음, 음.
네.
아유, 너무 좋다고 좋대네.
이런데 못 가보셨죠, 연희님도.
못 가봤죠.
그러니까.
아, 지금 좋은 데 사네요.
네.
이 사람들은. 아유, 우리 땐 부럽죠.
<laughs> 부러우세요? 이게 이제 오락실도 있고.
어락, 애들은 가면 어락하고.
네. 그러니까 이 오락실도 보시면 지금 이 스크린이라든지 화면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 생각하는 시뮬레이터 같은, 네, 그런 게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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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오, 이것도 무슨 그림이네.
네.
그렇네요.
농구 뭐 아니 골프 연습장도 있네?
오, 실내 골프장도 있어요. 예, 실내.
그러니까 스크린 골프가 있네?
네네, 스크린 골프. 예.
야, 근데
아, 해봤어요? 음.
골프 치는 건 좀 어색하다. 이 사람 골프 오래 안 쳐봤는데?
철자들이니까, 근데 와서 배우는 거죠, 지금.
<laughs> 그러니까. 예.
음,
그래서 야, 이거 북에 가서 골프 가르치면 괜찮을 것 같은데.
음. 아, 진짜요?
<laughs> 아, 저는 잘 치지 못하고, 네, 운동하고 헬스장.
와, 야, 이거 뱃살 들어가겠다. 좋겠다.
네.
음. 안마기계.
이 연희님 좋아하는 거 있네.
야, 이거 안마기계 참 비싼 건데, 이게 한 200만 하는 건데.
예. 예. <laughs> 예, 연희님 좋아하는 안마.
아, 제가 요즘에 지금 이사 가기 전까지 한 달 동안 낙선대 와 있지 않습니까? 낙선대 딱 들어오니까 안마기계가 하나 있는 거예요.
아, 네네. 아, 그거 어르신들 쓰시라.
어르신들 쓰라고 어느 분이 이거 보내주셨다고요. 내가 진짜 낙이 아침과 저녁에 이거 한 번씩 하는 게 피로가 쫙 풀려요. 진짜 좋더라고.
그래서 요즘 이렇게 좋으시구나, 컨디션이.
네, 요즘 좀 밝습니다.
네. 그 아래, 아이들 노는 풀장.
네, 이거 남쪽 애들하고 똑같네.
그러니까 이제 강, 네네네. 그래서 격차, 야, 요 그 마지막 그 야경 보시면 이런 걸 보면 이게 조작이라고 하실 수 없고, 이 스키 주로 물론 스키 그 루트가 많진 않은 것 같아요.
야, 음, 네, 음,
근데 마식령 스키장이 또 있으니까 뒤에 이런 그 우리로 치면 콘도겠죠.
음, 네, 그렇죠.
이제 호텔이나 콘도들 쭉 보시면 제대로 준비를 해서 북이 관광산업, 4차 산업, 5차 산업에 대해서 컴퓨터와 더불어 2차 산업 시대에는 원자료 때문에 많이, 특히 석유가 없으니까 이제 그런 것들이 있었지만 굴뚝 없는 산업은 정말 제대로 한번 해보려고 하구나.
음, 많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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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에 남과 북이 좀 교류를 할 수 있었으면, 그러니까 발목 잡는 애들만 없으면 미국의 어떤 그런 발목 잡기만 우리가 떨쳐낼 수 있다면 뭐 못할 게 어디겠습니까?
그렇죠. 음, 음.
요 마지막 대사 좀 한번 읽어주시죠.
네. 예, 우리가 지금 북에 대해서 항상 북은 힘들 거야, 아플 거야 이런 생각만 하는데 우리가 보지 못했던 실제 북은 이런 모습 아닙니까?
네.
근데 이만큼 됐다는 거는 그만큼 이제 여유가 생겨서 즐길 수 있는 문화를 즐긴다는 거죠. 여유가 생겼다는 거죠.
그렇죠. 네.
근데 마지막에 이 북쪽 이 사람들이 하는 말이 이 말이 참 심장에 와닿더라고요.
네네.
우리의 행복은 여기서 끝이 아니다.
네.
더 큰 행복이, 더 좋은 내일이 우리의 앞에 있다. 우리를 마중해 온다. 너무 멋있잖아요.
그래서 더 큰 행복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
예, 네,
이제 고난의 행군 끝나고 2000년, 뭐 2010년, 2015년, 2020년, 이제는 우리가 더 큰 행복을 꿈꿔도 되지 않겠는가.
그쵸. 그쵸.
네.
우리 남쪽 분들도 이런 생각 똑같은 말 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앞에 더 좋은 내일이 통일이 기다리고 있다. 통일이 우리를 마중하고 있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좀 금강산, 개성공단 이런 데 좀 정말 정부나 통일부나 좀 더 적극적으로 진실성 있게 나갔으면 좋겠고 남쪽의 그 국민들도 이 통일에 대해서 북에 대해서 좀 더 진정성 있게 좀 나섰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남쪽의 뭐 어떤 여론조사에 따르면 이제 젊은 세대 20대, 30대가 통일에 좀 무관심하거나 뭐 별로 관심이 없다라는 수치가 의외로 높은데, 이제 보수적이라고 생각하시는 40대, 50대, 60대는 오히려 통일에 대한 어떤 방법은 다르고 생각은 다를지 모르겠지만 갈망이 있는데, 20, 30대 분들은 그냥 우리의 행복은 여기서 끝이야 라고 생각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지금 말씀해 주셨듯이 우리의 행복은 여기서 끝이 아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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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일을 마중 나가서 더 좋은 내일이 우리 앞에 있다라는 걸 믿으시고 통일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같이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앞으로 이제 다 반드시 통일은 될 거고 반드시 북과 남은 함께 화해해서 결혼할 거고 가서 이런 양덕이나 금강산이나 우리가 함께 즐길 건데 그때 항상 남쪽에 사는 정부의 발목 잡고 북을 비난하고 이랬던 사람들 좀 미안하지 않을까. 그런 미안함감을 이제라도 그 죄의식을 갖지 않기 위해서라도 이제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좀 더 남북 결혼 사업에 좀 나섰으면 좋겠습니다.
그럼요. 네. 그래서 더 큰 행복을 기다리는 관광대국 북을 소개시켜드리면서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칠까요?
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